네, 안녕하세요. 삼부토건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삼부토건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릴게요. 바닥에서 제가 이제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좀 수익을 안겨드렸던 것 같습니다. 다들 이제 수익 많이들 보셨고 또 라이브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인사도 드리고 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지금 또다시 이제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정치 테마 그리고 전설의 1800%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급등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뭐 이런 종목들은 뭐 재료가 한 가지가 아닙니다. 재료가 두 가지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이 나왔을 때는 올라가고 어떤 내용이 나왔을 때는 또 내려가고 이런 경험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 경험이 이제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 내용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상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테마주들은 내용이 중요한 거 절대 아니다. 그냥 수급의 흐름이 중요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즉 여기서 들어오는 수급들이 꽉꽉 차줘야지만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수급에 대한 얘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테마에 대한 내용들을 드리는 게 뭐냐면, 주가를 올릴 만한 지금 현재 흐름에 맞는 그런 내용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당장에 갑자기 뭐 삼부토건이 부동산 관련주로 엮이면서 재건 관련주로 엮이면서 올라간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갑자기 그런 내용이 나온다고 해서 올라갈까요? 안 가겠죠. 그렇죠? 근데 뭐 정책 테마로 해서 아니면 총선이 다가왔는데 총선에서 누군가가 뭔가 용적률을 올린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아니면은 뭔가 이번에 LH 사건이 많이 터졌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수주들이 삼부토건 쪽으로 다 몰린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오고, 또 건물 뭐 많이 짓겠다, 아파트 많이 짓겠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당연히 삼부토건 쪽으로 쏠리는 그런 수급, 수주 이런 내용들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자연스럽게 삼부토건이 주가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런 흐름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늘 영상마다 여러분들께 좀 이런 내용들 저런 내용들 많이들 말씀을 드리지만, 어쨌거나 수급을 쫓아가면은 그 흐름의 일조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흐름 뒤에는 꼭 꼭 호재들이 따라 나오더라. 그렇게 해서 보면은 이번에도 이렇게 MSCI 지수 변경 뭐 이런 내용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는 또 우크라 재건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있고, 지금 뭐 물론 아직까지 확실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이낙연 그 정치인님, 그러니까 지금 국회의원님께서 또 계속 이제 발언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이제 구설수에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거는 분명히 앞으로의 이 정치 행보에 있어서 뭔가 또 큰 획을 끌 만한 내용들이 나올 거란 소린데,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나면은 또 급등이 이어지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급등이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요 수급 흐름만 잘 쫓아가면 된다. 그래서 모르겠으면은 그냥 따라만 해라고. 영상 보고. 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보면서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이 주가 흐름에 쫓아다닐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딱 중심을 잡으세요. 아, 나랑 이 사람이랑 잘 맞더라. 나랑 까치랑 잘 맞더라. 이러면은 그 한 사람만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흐름에 맞춰서, 그 파도 흐름에 맞춰서, 그 사람 밸런스에 맞춰서 결국엔 수익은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몇 번째 드렸는지 솔직히 이제 셀 수도 없어요. 10번이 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오전 오후까지 나눠서 수익을 드렸던 거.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여기서 과연 내가 했던 매매 방법이 맞았나 안 맞았나 그것만 구분하시면 된다고. 무작정 그냥 뭐 여기서 사고 저기서 팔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요 중심 잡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계속 여기 휘둘리고 저기 휘둘리면 안 돼요. 자, 지수 변경에 대한 내용들 나왔는데 뭐 좋은 내용입니다. 특히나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게 뭐냐면, 요즘에는 지수 변경에 대한 내용들을 예측값을 정말 많이 내놓아요. 특히나 여의도 증권계 리포트 보시면은, 그러면은 그 개인들이 요즘에는 이런저런 정보들이 다 돈인 걸 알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사서 본단 말이야. 아니면은 물어 물어 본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할까? 미리미리 들어가서 수익을 챙기고 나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나오고 나면 항상 꼬리가 달려요. 꼬리가. 하지만 꼬리가 달리더라도 이렇게 잡음이 조금 생기더라도 다시 올라가는 내용들이 나올 수 있는 게 요런 테마주들. 어떤 걸로? 그쵸. 우크라 재건이라든지 아니면은 정치 인맥이라든지 요런 내용으로 한 번 더 쏠 겁니다. 요런 종목들은 절대 한 번만 해먹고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다. 그걸 딱 생각해 두세요. 한번 시작하면은 분명히 두 번, 세 번 해먹을 텐데, 그때마다 제가 물론 매수 시점에 대한 부분들 전부 다 잡아드리겠지만, 사실상 여러분들이 영상 매번 이렇게 제 시간에 올리자마자 바로바로 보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삼부톡방 항상 열어두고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필요하신 분이 아니라 지금 내가 수익을 내야겠다 하시는 분들 있죠. 꼭 내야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무조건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 한번 보세요. 수익 내는 것도 버릇이고 습관입니다. 여러분들 손실하고 손실 내고 손절하는 것도 버릇이고요.
그렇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내가 그렇게 하는 방법이 이제 익숙한 겁니다. 내가 익숙한 시점에 들어가서 익숙한 시점에 손절을 하는 거라고요. 그게 계속 반복이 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라면. 자기가 불편한 시점에 들어가서 일단은 한번 수익을 내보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아, 내가 잘못했었구나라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게 쉽지 않죠. 새로운 도전한다는 게. 그리고 우리 금액, 우리 돈을 가지고 한다는 게. 자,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대응 방법 공유해드린 카톡방, 삼부톡방 열려 있습니다. 479-0127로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번에는 제발 이번에는 삼부톡으로 꼭 수익을 좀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는 톡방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은 이렇게 자료라도 좀 받아가서 보세요. 지금 기업에 대한 뭐 상세 분석 자료인데 보시면은 우크라 재건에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부동산 정책에 관련된 부분들, 정치인 인맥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담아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요게 이제 우크라 재건이라고 해서 뭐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을 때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우크라이나 재건에서 어떠어떠한 건물을 짓는다, 이런 건물 저런 건물 짓는다, 뭐 공공기관 건물을 짓는다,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냥 건물을 짓는다 해도 부동산도 마찬가지, 부동산 정책도 마찬가지. 그리고 정치 인맥주들, 그러니까 즉 누군가 어떤 발언을 했을 때 올라갈 것이고 또 뭔가 이제 총선 후보자로 어딘가에 나갈 것이다, 이런 내용이 나왔을 때 급등이 나온다라는 건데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있다면은 요 내용이 나왔을 때 대응이 되겠죠. 왜냐면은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볼 수 있고 매매할 수 있는 시간에 기사를 내보내지 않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미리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이 내용들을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3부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내용들 바로 PPT 파일 요거 보내드릴 테니까 요런 식으로라도 제발 제발 수익을 좀 크게 크게 만들어 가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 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5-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